그때 약왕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걷어올리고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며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법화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며 통달하거나 경전을 베껴 쓴다면 얼마나 많은 복을 받겠나이까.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만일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800만억 나유타 항하사와 같이 많은 부처님들께 공양한다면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가 얻은 복이 많다고 하겠느냐, 적다고 하겠느냐? 매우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에서 내지 사구게에 하나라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그 뜻을 이해하며 설한 대로 수행한다면 그 공덕이 더욱 많으니라. 그때 약왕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이제 제가 설법자에게 다라니 주문을 주어 수화하도록 하겠나이다. 그리고 곧 주문을 설하였다. 아니 마니 마니 마마니 지레 자리제 샤마샤위다리 선제 목제 목다리 사리 아위사리 상리사리 사이에 아사이에 하기니 선제사리 다라니 아로가바사바 자비사니 여비제 아변다라 내리제 아단다 바레 수지 구구레 모구레 아라레 바라레 수가차 아사마살레 부타비기드르구제 달마바리 차제 생가 열구산에 바사바사 수지 만다라 만다라 사다야 우르다 우르다 교사라 악사라 악사야다야 아바로 아마야나다야 아니 마니 마니 마냐 마니 지대자리제 샤마샤위다리 선제목제 목다리 사리 아위사리 상리사리 사이에 아사이에 하기니 선제사리 다라니 아로가바사바 자비사니 여비제 아변다라 내리제 아단다 바레 수지 구구레 모구레 아라레 바라레 수가차 사마살레 부타비 기리구제 달메 바리차제 신가 열구산에 바사바사 수지 만다라 만다라 사다야 우르다 우르다 교사라 악사라 악사야다야 아바로 아마야나다야 아니마니 마니 마마니 지대자리제 샤마샤위다리 선제목제 목다리 사리 아이사리 상리사리 사이야 사이야 아기니 선제사리 다라니 아로가바사바 자비사니 여비제 아변다라 내리제 아단다 바레 수지 구구레 모구레 아라레 바라레 수가차 사마살레 부타비 기리구제 달마 바리차제 신가 열구산에 바사바사 수지 만다라 만다라 사다야 우르다 우르다 교사라 악사야 악사야다야 아바로 아마야나다야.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62여 강하사의 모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오니 만일 누군가가 법사를 헐뜯고 비방한다면 곧 모든 부처님을 헐뜯고 비방하는 것이 되나이다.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을 찬탄하셨다. 착하고 착하고다. 약왕이여, 내가 이 법사를 어여삐 여겨 옹호하려고 이 다라니를 설하였으니 모든 중생들에게 크게 이익되리라.
그때 용시보살이 부처님께 사리었다. 세존이시여, 저도 법화경을 읽고 외우고 받아 지닌 이를 옹호하기 위하여 다라니를 설하겠나이다. 만일 법사가 이 다라니를 엎는다면 야찰 라찰 부다나 길자 구반다 아기 등이 법사의 약점을 찾으려 해도 찾지 못하리이다. 그리고 곧 부처님 앞에 주문을 설하되 자레마 자레 웃기 목기 아래 아라바제 네레제 네레다바제 니지니 위지니 지지니 네레제 네레제 바지 자레마 자레 웃기 목기 아래 아라바제 네레제 네레다바제 니지니 위지니 지지니 네레제 네레제 바지 자레마 자레 웃기 목기 아래 아라바제 네레제 네레다바제 니지니 니지니 위지니 지지니 네레제 네레제 바지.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항하사의 모든 부처님께서 사랑하신 것이오니 또한 모두 기뻐하신 것이오니 만일 누군가 이 법사를 헛듣고 비방하는 자는 곧 모든 부처님을 헐뜯고 비방하는 것이 되나이다. 그때 세간을 보호하는 비사문 천왕이 부처님께 사리었다. 세존이시여, 저 또한 중생을 불쌍히 여겨 이 법사를 옹호하기 위하여 다라니를 설하겠나이다. 그리고 곧 주문을 설하되 아니나리 노라리 아라루나리 구라리 아리나리 노라리 아라루나리 구라리 아리나리 노라리 아라루나리 구라리. 세존이시여, 이 신주로서 법사를 옹호할 뿐만 아니라 또한 저도 이 경전을 지닌 이를 옹호하여 백일선 안에 모든 재앙을 얻게 하겠나이다. 그때 지국천왕이 그 모임 가운데 있다가 청만왕 나유타 건달바 무리들의 공경을 받으며 둘러싸여 부처님 앞에 나아가 합창하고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도 또한 다라니 신주로서 법화경을 지닌 이를 옹호하겠나이다. 그리고 곧 주문을 설하되 아가네 가네 구리 건다리 전다리 마등기 상구리 부르사니 할지 아가네 가네 구리 건다리 전다리 마등기 상구리 부르사니 할지 아가네 가네 구리 건다리 전다리 마등기 상구리 부르사니 할지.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42형 모든 부처님들이 설하신 것이오니 만일 이 법사를 헛듣고 비방하는 자는 곧 모든 부처님을 헐뜯고 비방하는 것이 되나이다. 그때 여러 나찰녀들이 있으니 첫째는 남바요, 둘째는 비람바요, 셋째는 곡지요, 넷째는 화치요, 다섯째는 흑치요, 여섯째는 다발이요, 일곱째는 무염적이요, 여덟째는 지역락이요, 아홉째는 고제요, 열째는 탈일체 중생정기였다. 그 10명의 나찰녀들이 귀자모와 그의 아들과 권속들과 함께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가 목소리로 부처님께 사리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법화경을 읽고 외고 받아 지닌 이를 옹호하여 그의 온갖 재앙을 얻게 하겠나이다. 만일 법사의 약점을 엿보는 자가 있으면 그 기회를 얻지 못하게 하겠나이다. 그리고 곧 부처님 앞에서 주문을 설하되 이제리 이제미 이제리 아제리 이제리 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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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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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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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에 루에 이제리 이제미 이제리 아제리 이제리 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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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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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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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에 루에.
이제리 이제미 이제리 아제리 이제리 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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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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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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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에 루에. 차라리 나의 머리 위에 은지언정 법사를 괴롭히지 못하게 하오리다. 만일 야찰 나찰 아기보다 나길자 비다라 건타우마르 까발마라야 자길자 인길자 또는 하루나 이틀 사흘 나흘 이래 동안 하는 열병이나 늘 앓는 열병이나 혹은 남자 형상이나 여자 형상이나 소녀 형상이나 소녀 형상들이 꿈속에서도 괴롭히지 못하게 하오리여다. 곧 부처님 앞에서 게송을 설하되 나의 주문을 따르지 않고 설법자를 괴롭히며 머리를 일곱 조각으로 쪼개 아리수가지처럼 하며 부모를 죽인 죄와 기름짤 때 속인 죄, 말과 저울질로 남을 속인 죄, 승가를 깨트린 초달의 죄, 법사를 해친 자는 이와 같은 재앙을 받으리라. 모든 나찰녀들이 이 게송을 읽고 부처님께 사렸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또한 스스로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닦아 수행하는 일을 옹호하여 모든 근심 걱정을 잊고서 항상 편안하게 하며 모든 독약도 아무 소용도 없게 하겠나이다. 부처님께서 모든 나찰녀들에게 말씀하셨다. 착하고고 착하도다. 너희들이 다만 법화경의 이름만을 받아 지는 일을 옹호하여도 그 복이 헤아릴 수 없거늘 하물며 법화경을 완전히 받아 지니며 경전에 꽃향, 영락, 가루향, 바른 양, 사르는 양, 번개와 계약으로 공양하고 소등, 기름 등, 향유 등, 소마나하여 등, 전복하여 등, 바가사하여 등, 우발라하여 등 이와 같이 백천가지의 등을 밝혀 공양하는 일을 옹호하는 복이야말로 더 말할 것이 있겠느냐. 고제여, 너희들과 너희 권속들은 반드시 이러한 법사를 잘 옹호하여라. 이 다라니품을 설하실 때 68,000명이 무생법인을 얻었다.